서중석의 현대사 이야기 열일곱 권 파트 사. 전두환과 오공 잔혹사, 여덟 번째 마당. 전두환 신군부는 학생운동을 억누르기 위해 여러 조치를 취했다. 학생들을 군대에 강제로 끌고 가서 몹쓸 짓을 한 것도 그중 하나다. 전두환 신군부는 천구백팔십 년 구월부터 천구백팔십사 년 십일월까지 계속 강제 징집을 실시했다. 일회적인 게 아니었다. 제적, 정학 및 휴학 등에 의해 강제로 학적이 변동된 학생을 병역법이 정한 소정의 절차를 거치지 않고 당사자 의견과 무관하게 군대로 끌고 갔다. 전두환 정권 때 강제 징집은 그 이전보다 훨씬 더 조직적으로 전개됐다. 신군부는 대령들을 중심으로 여러 사람이 머리를 짜냈다. 전두환 신군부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러 언론이나 야당을 꽉 잡아놓았다고 봤는데 학원에 대해서도 강제 징집, 녹화 사업이라는 방안을 짜낸 것이다. 특히 녹화 사업은 보안사 장교들이 아니면 내놓기 힘든 비인도적 학원 대책이었다. 전두환 신군부는 강제 징집을 시작하고 나서 일 년여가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십이월 소요 관련 대학생 특별 조치 방침이라는 걸 만들었다. 그러면서 시위 현장에서 검거하면 바로 경찰서에서 학생을 군부대로 직접 인계하는 강제 징집을 제도화했다. 녹화 사업은 얼핏 들으면 산림녹화를 떠올리게도 하지만 실제로는 그것과 전혀 상관없는 일이었다. 강제 징집된 학생들은 안보 현실 체험이라는 명목으로 적성, 특기와 상관없이 최전방에 배치됐다. 강제 징집도 당사자들에게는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 특히 녹화 사업 대상자들은 아주 모진 일을 겪어야 했다. 보안사는 이 사람들한테 자신이 과거에 한 활동은 말할 것도 없고 주변 선후배들의 활동 사항까지 다 불라고 강요했다. 강제 징집된 학생들은 안보 현실 체험이라는 명목으로 적성, 특기와 상관없이 최전방에 배치됐다. 강제 징집도 당사자들에게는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 특히 녹화 사업 대상자들은 아주 모진 일을 겪어야 했다. 보안사는 이 사람들한테 자신이 과거에 한 활동은 말할 것도 없고 주변 선후배들의 활동 사항까지 다 불라고 강요했다. 그 과정에서 구타를 비롯한 가혹 행위도 당해야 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프락치 활동을 강요당한 사람들, 다시 말해 친구, 동료, 선후배를 배신하고 염탐해 보고하라고 강요당했다.
강제 징집과 녹화 사업의 폐해는 피해 당사자들이 군복을 벗은 후에도 사라지지 않았다. 국방부 과거사위 보고서를 보면 강제 징집, 녹화 사업 과정에서 받은 가장 큰 피해는 무엇이냐는 물음을 담은 질문지를 돌려 답변을 받은 내용이 나온다. 칠십오 명이 답했는데 인간적 모멸감, 정신적 황폐, 수치심과 자괴감, 굴욕감과 강박관념 등의 정신적 고통이라고 답한 의견이 쉰여섯 명으로 가장 많았다. 병역 의무를 학생운동 탄압 수단으로 악용하고 있다는 비난이 각계에서 높아지자 전두환 정권은 그해 십일월 강제 징집과 녹화 사업을 폐지했다. 공식적으로는 천구백팔십사 년 말 녹화 사업을 끝낸 것으로 돼 있지만 학생운동을 한 사람들에게 프락치 활동을 강요하며 민간인을 사찰한 못된 짓은 그 후에도 계속됐다. 전두환 집권기에 있었던 중요한 일 중 하나가 이산가족 찾기다. 천구백팔십삼 년 유월 삼십일에 케이비에스에서 이산가족 찾기 방송이 시작됐다. 천구백팔십삼 년 유월 삼십일 밤 열 시 십오 분부터 케이비에스 일 티비에서 이산가족을 찾습니다라는 특별 생방송을 내보냈다. 원래 프로그램을 기획할 때에는 이산가족 백오십 명을 초청하기로 돼 있었는데 방청석에 무려 천 명이 넘는 이산가족이 몰려왔다. 그리고 방송 도중에 방송사 업무가 마비될 정도로 전화가 폭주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국민들의 폭발적인 반응은 이제 시작에 불과했다. 칠월 일일 새벽부터 시민들이 이산가족들일 텐데 케이비에스로 몰려왔는데 그 수가 일만여 명에 이르렀다. 엄청난 호응에 케이비에스는 너무나 놀랐고 그래서 이날 바로 이산가족 찾기 추진본부를 차렸다. 그해 십일월 십사일까지 백삼십팔 일에 걸쳐 사백오십삼 시간 사십오 분 동안 이 방송을 내보냈다. 그야말로 세계에서 가장 긴 이산가족 찾기 특별 생방송이었다. 십만여 명이 신청해 오만 삼천오백삼십육 명이 출연했고 일만 백여든아홉 명이 상봉했다. 전 국민의 오십삼 점 구 퍼센트가 이 방송을 시청했다고 답변했고 그중 팔십팔 점 팔 퍼센트가 방송을 보면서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 이산가족 찾기 생방송이 케이비에스에서 계속되던 시기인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구일 한글날에 아웅산 묘소에서 폭파 사건이 일어났다. 아웅산 묘소는 아웅산 수치의 아버지 아웅산 장군의 묘소를 가리킨다. 아웅산 장군은 버마, 지금은 미얀마인 버마의 독립운동을 상징하는 인물이다.
폭탄이 터지면서 눈 깜짝할 사이에 서석준 부총리, 함병춘 청와대 비서실장, 이범석 외무부 장관, 김동휘 상공부 장관, 서상철 동자부 장관과 김재익 경제수석 등 고위 관료, 대통령 주치의 민병석 등 열여섯 명이 숨지고 이기백 합참의장 등 열다섯 명이 다쳤다. 부상자 중 한 사람이 귀국 후 숨져 사망자는 열일곱 명으로 늘어나게 된다. 차를 타고 달려오던 전두환은 차를 즉각 영빈관으로 되돌렸다. 전두환이 살아난 때에는 아웅산 행사장 안내를 맡은 버마 외무부 장관이 자동차 고장으로 약속 시간보다 삼 물결표 사인 사 분 늦게 도착한 것이 한 요인이었다. 버마 정부는 아웅산 묘소 폭파 사건은 북한 군부에 의해 저질러졌으며 랑군에 있는 북한 대사관이 이 사건에 직접 개입했다고 발표했다. 범인은 북한군 정찰국 특공대 소속의 진아목의 소좌 등 세 명으로 알려졌다. 전두환과 오공 잔혹사, 아홉 번째 마당. 천구백팔십 년대 전반기에 사회를 뒤흔든 사건 중 하나가 이철의 장영자 사건이다. 전두환 신군부 정권 초반부터 학생운동이 일어나고 부미방 사건, 천구백팔십이 년 삼월, 도 일어나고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아웅산 묘소 폭파 사건도 일어나고 그랬지만, 특히 사회적으로 관심을 크게 모은 것이 장영자 이철의 또는 이철의 장영자 어음 사기 사건이었다. 이걸 언론은 단군 이래 최대 금융사기 사건이라고 불렀다. 검찰 발표에 따르면 이 부부가 자금난에 허덕이는 기업들의 현금을 빌려주고 대신 몇 곱절로 받아낸 어음 총액이 칠천백십일억 원에 달했다. 이 중 육천사백사억 원어치를 할인해서 사용했다고 검찰은 발표했다. 장영자는 천구백팔십 년 이월에 이십억 원으로 활동을 시작했다. 일 년 후인 천구백팔십일 년 이월 수백억 원의 자금으로 증시와 사채 시장에서 큰손으로 알려졌다. 자금 조달을 위해 담보로 차입금의 두 배에 해당하는 약속 어음 교부를 요청한 뒤 담보용으로 취득한 어음을 사채 시장에서 할인하거나 다른 회사 어음과 교환해 할인하는 수법을 썼다. 장영자가 태양금속의 어음 구십이억 원을 받아 그중 오십억 원을 공영토건에 넘기고 이를 교환해 돌리자 태양금속이 어음 사취로 검찰에 고발하면서 이 사건이 불거졌다. 이철희는 일제 말 일본 육군 나가노 정보학교 출신으로 수십 년 동안 정보계통에서 활동한, 그야말로 정보계통에서 뼈가 굵은 사람이었다. 천구백칠십삼 년 김대중 납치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철희는 중앙정보부 해외 담당 차장보로 김대중 납치 사건에서 중요한 지휘 라인에 있었다. 그 후 중앙정보부 차장이 되는데, 중앙정보부 차장이라는 게 막강한 권력을 가진 직위 아니었나?
그런 자리에 있던 자였다. 유신 말기에는 유정회 소속으로 금배지를 달기도 했다. 장영자는 대통령 부인 이순자 삼촌의 부인 동생이었다. 그러니까 장영자의 형부 이규광이 전두환의 처삼촌이었다. 또 이철희와 장영자가 부부가 되는 데에는 박정희의 역할이 컸다고 한다. 그뿐 아니라 박정희와 가까운 사이였고 당시 광업진흥공사 사장이던 이규광은 이철의 장영자의 호화판 결혼식에서 특별히 인사말을 했다. 장영자는 주로 자금 압박에 시달리는 건설업체 등과 접촉해 엄청난 액수의 현금을 빌려주는 대신 그것의 몇 배에 달하는 약속 어음을 받아냈다. 예컨대 공영토건, 규모가 상당히 컸던 이 회사의 경우 장영자는 빌려준 돈의 아홉 배나 되는 천이백칠십구억 원의 약속 어음을 받아냈고 그걸 할인해서 또 다른 회사에 빌려줬다. 그렇게 받아낸 어음 총액이 칠천백십일억 원이었고 이 가운데 벌써 육천사백사억 원어치를 할인해서 사용해버린 것이다. 장영자는 남편 이철희의 중앙정보부 경력 같은 것도 활용하고 대통령과 친인척 관계라는 것도 팔고 다니면서 이건 특수 자금이니 절대 비밀로 하라 이러면서 돈을 빌려줬다고 한다. 어음 사기를 그처럼 엄청난 규모로 대담하게 저질렀다는 점에서도 이 사건은 관심을 모았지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전두환의 처가 쪽 친척이 관련돼 있다는 점에서 큰 화제가 됐다. 박철언 회고록에 의하면 이 회의에서 전두환은 비서관들을 계속 질책하면서 정치적 속죄양을 만들기 위해 특정인을 구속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시중의 유언비어에 현혹되지 마라. 의연한 자세로 대처하라며 허화평 수석에 대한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않았다고 한다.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대통령이 특정인 구속은 안 된다고 하면서 처삼촌인 이규광을 구속하는 데 선을 긋고 나오니까 회의에 참석한 비서관들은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한다. 들끓고 있는 민심을 가라앉히기 위해서라도 이규광 구속은 불가피했는데 어느 누구도 대통령의 결심을 얻어내기 위해 나서려 하지 않았다고 박철언은 썼다. 박철언 주장에 의하면 이때는 허화평, 허삼수 수석도 주춤거려서 자기가 나섰다고 한다. 각하, 용단을 내리셔야 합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전두환이 나중에 가서야 그래, 구속해 라고 했다고 박철언은 주장했다. 극약이 명약이 된다며 전두환 친인척이 사회활동에서 손을 떼야 한다고 주장했던 유학성 안기부장 경질은 투허 수석을 자르기 위한 예비 조치였다고 보고 있다. 투허가 대단하긴 했던가 보다. 안기부장이 참 센 자리인데 그보다 더 센 사람으로 얘기될 정도였으니까. 그러면서 십이월에 가서 두 허를 자르게 된다. 유학성은 영부인, 이순자, 도 자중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남기고 물러났다고 한다.
허화평과 허삼수를 청와대에서 내보낸 조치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었나? 두 허가 잘려나간 것은 권력 내부에 큰 영향을 줬다. 전두환 밑에서 정권의 실세로 알려져 있던 두 허가 잘렸다는 건 작은 일이 아니었다. 노재현 기자 책에는 두 허가 잘린 것에 대해 상반된 평가가 실려 있다. 전두환은 킹메이커였던 두 허에 대해 부담감을 가졌고 그래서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에 이미 허화평을 국세청장에 임명해 청와대에서 내보내려 했는데 허화평이 그 제의를 거부했다고 한다. 십이월에 두 허가 청와대를 나오면서 전두환이 파워게임에 따르는 부담은 덜게 됐지만 권력연합에서 권력 독주로 나아가게 했고 전두환 친인척이 본격적으로 나서는 계기가 됐다는 평가도 있다. 이런 것들은 전두환 권력의 성격이 달라졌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전에도 전두환이 중심이긴 했지만 이제는 더욱더 전두환 중심으로 권력이 재편됐다는 말이다. 오공 창업주주에게 더 이상 의존하지 않겠다는 걸 보여준 것이라고 박보균 기자는 썼다. 장영자 사건으로 떠들썩할 무렵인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삼일 금융실명제를 실시한다는 발표가 나왔다. 이틀 후 전두환은 금융실명제를 성공시켜야 한다고 말했다. 그런데 새로 민정당 사무총장이 된 권익현이 칠월 십오일 정부의 실명제 방안은 충분한 검토와 보완이 필요하다며 제동을 걸었다. 전두환은 권력을 잡으면서 대대적으로 중화학 공업을 조정했고 김재익 등이 주장한 경제 안정화 정책을 적극 폈다. 그러면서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국제경제 영향도 작용해 물가 상승률이 한 자릿수가 됐고 그 후 지금까지 줄곧 물가 상승률은 한 자릿수에 머물렀다. 유신체제에서 극심한 물가고에 시달렸는데 기적이 일어난 것이다. 역시 국제경제 호조에 힘입었지만 경제 성장도 본궤도에 올랐다. 금융실명제는 김영삼 대통령 직무 첫 해인 천구백구십삼 년에 실시됐다. 부정부패를 척결하기 위해서였는데 전두환, 노태우 등이 구속된 계기가 금융실명제와 직결돼 있었다. 금융실명제가 없었더라면 노태우가 구차하게 사과 괴짝 같은 데에 돈을 쌓아둘 필요가 없었을 것이다. 부정부패 척결에 딱 맞게 김영삼이 그토록 잡아넣으려고 했던 엄청난 대어가 낚인 것이다.